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우리가 잠든 사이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굿모닝 글로벌과 함께 챙겨보시죠. 자, 미국 증시 마감까지 5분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날 미국 증시는 강력한 반등으로 마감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제에 이어서 이날까지 2거래일 연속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날 시장을 강력하게 상승으로 이끌었던 주된 요인은 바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가 과도했다는 시장의 인식이 확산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 가운데서도 특히 눈에 띄었던 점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시장이 하락할 때 저가 매수 물량이 상당 부분 들어왔다는 것인데요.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 그 저가 매수 물량이 지난 한 주 동안 67억 달러에 달했다고 하고요. 이게 지난 4년 동안 우리가 본 적이 없었던 굉장히 큰 물량이라고 합니다. 자, 그만큼 시장 하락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저가 매수에 나서고 이런 것들이 시장을 강력한 반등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이랬고요. 자세한 마감 분위기는 어떤지 지금부터 전채린 앵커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감 직전 뉴욕 증시 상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이틀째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에 따른 경제 타격이 생각만큼 크지 않을 거다라는 예상이 우세하게 나타나다 보니까 3대 지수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일제히 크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다우지수와 S&P 500 지수가 현재 1%대의 상승세고요. 나스닥 지수는 3% 가까운 급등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술주가 좀 많이 쉬어갔었죠. 특히 지난주 금요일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공포감에 많은 투자자들이 기술주에서 빠져나와서 이 경기 민감주로 옮겨가는 순환매 장세가 일어났었습니다. 오늘은 다시금 기술주 쪽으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라는 것이 오늘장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자료에 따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고객들이 총 67억 달러어치의 주식을 매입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주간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4년 들어서 최대 규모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주식으로 지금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고 있는 흐름이라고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와 어도비가 5%와 4% 정도의 강세, 현재 기술 섹터 내에서는 나타내주고 있고요. 반도체 쪽 분위기도 강합니다. 더 구체적인 종목별 분위기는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한편 지금 오늘 시장의 경우에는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우려를 떨쳐내고 이렇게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한 가지 요인은 있습니다. 테이퍼링에 대한 이슈가 되겠는데 이제 정확히 일주일 뒤면 연준이 12월 FOMC 회의를 치르게 됩니다. 다음 주 회의에서 테이퍼링 규모를 300억 달러로 늘릴 거다라는 예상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금리 인상 시점이 이전보다 빨라질 수 있겠다는 우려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지금 증시 전문가들은 오미크론 우려가 진정이 되면서 오늘은 주가가 이렇게 빠르게 반등을 하고 있지만 연준이 만약 긴축 시그널을 보내게 된다면 시장에 다시 한번 부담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경고를 비치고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장 시장의 재료들을 확인해 봤고요. 이런 재료들 속에서 섹터별 up and down 현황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장에서 임의 소비재 섹터가 2%대 강한 탄력 지금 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에너지 섹터, 유가 상승에 힘입어서 함께 움직이고 있고요. Financial, 금융 섹터, 자재, 그리고 부동산 섹터까지 현재 1%대의 강세, 그리고 맨 아래에 기술주가 3%대의 급등으로 시장을 주도해가는 양상입니다. 맵을 열어서 구체적인 종목별 분위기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떨어지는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기술주 쪽 분위기를 먼저 확인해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2%대의 강세, 애플이 3%대의 급등입니다. 애플의 경우에는 오늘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었죠. 모건스탠리에서 목표 주가 상향이 나와줬습니다. $200까지 상승 여력을 점치고 있고요. 투자 의견은 기존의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해줬습니다. 앞으로 AR, VR 기술 부문의 이 성장성이 상당히 기대된다라는 긍정적인 코멘트를 남겨줬습니다. 이런 소식에 힘입어서 애플의 주가 현재 강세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감 직전 뉴욕 증시 분위기 확인해봤습니다. 잠시 후 장 마감 이후에 다시 돌아와서 남은 이슈 체크해보시죠. 네, 미국장 모든 거래가 종료됐습니다. 계속해서 오늘장 종목별 분위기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으로 옮겨와서는 반도체 섹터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전일 좀 큰 폭으로 빠졌던 엔비디아 그리고 AMD 지금 각각 7%와 4%대의 플러스권에서 거래를 마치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바로 옆에 인텔 역시도 오늘은 굉장히 강한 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이 자율주행 기술 자회사인 모빌아이의 상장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전해짐에 따라서 오늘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커뮤니케이션 섹터 내 분위기도 좋습니다. 구글이 2%대의 강세 나타내주고 있고요. 임의 소비재 섹터로 옮겨와서 아마존이 2.7%, 테슬라가 3.7%대의 강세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경우에는 전일 세 가지 차량에 탑재되어 있는 카메라를 교체해야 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UBS 쪽에서 목표 주가 상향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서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산업 내에서 아주 독보적인 입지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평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에너지 섹터 역시도 좀 분위기가 좋습니다. 오늘 유가가 큰 폭으로 오르다 보니까 유가와 함께 움직이고 있는 양상이 되겠습니다. 그 밖에 오늘 장에서 좀 주목해 보셔야 될 특징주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관련주 가운데에서 노르웨이지안 크루즈 라인 먼저 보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줄어들다 보니까 여행 관련주들 동반으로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지안 크루즈 라인은 장 막판 들어서 좀 상승 탄력을 크게 반납해가는 양상입니다. 0.65%의 플러스권에서 거래를 마치고요. 인베스코에서 운영하고 있는 레저 및 엔터테인먼트 ETF 2% 가까운 상승권 흐름 장중 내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스타벅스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MKM 파트너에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시켰습니다. 더불어 목표 주가도 함께 올렸는데 최근 스타벅스 주가 흐름 답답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이 최근에 언더퍼폼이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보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지금 MKM 파트너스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장 이 소식에 힘입어서 주가 2.4%의 플러스권에서 거래를 마치고요. 그 다음으로는 항공주 가운데 아메리칸 에어라인 한 가지 소식이 전해져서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CEO인 더그 파코가 내년부로 은퇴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사장이 차기 CEO 자리에 후임자로 지명이 됐다고 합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의 주가는 오늘 0.67% 하락한 채 거래를 마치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으로 글렉소 스믹스 클라인이라고 하는 제약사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식 종목으로서는 굉장히 생소하신 종목일 텐데요. 영국의 제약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사의 항체 치료제가 현재까지 발견된 37개 종의 오미크론 변이에 모두 치료 효과를 보였다라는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장 주가가 1.4%의 플러스권에서 거래를 마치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dating 어플리케이션 범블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P모건에서 투자 의견 상향이 나와줬습니다. 기존의 중립 의견에서 이제는 비중 확대, 즉 매수 의견으로 상향을 시켜줬고요. 앞으로 사용자층이 좀 확대해 나갈 거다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더 범블의 주가는 오늘장 10% 상승한 채 거래를 마치고요. 현재 36.47달러 수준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장에서의 특징주들 모두 점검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상품 선물 움직임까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국제 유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수요 회복 기대감에 따라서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일 거의 5%대의 급반등을 보인 이후에 오늘도 쭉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는 건데요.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우려가 줄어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기 활동이 늘어날 거다라는 기대감이 유가에 좀 반영이 되고 있는 양상이고요. 더불어 지난 주말 사이에 이란과 미국의 핵 협상이 중단되면서 이란산 원유에 대한 제재 해제가 사실상 어려워지게 됐습니다. 공급은 그대로인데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까 WTI 가격에는 긍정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WTI 선물 가격은 2.7%대의 급반등세 나타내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금 가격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 가격의 경우에는 오늘 그렇게 커다란 움직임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주식으로 자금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잔잔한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위로도 아래로도 약 4달러 정도 수준의 폭을 보인 채 타이트한 레인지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금가격 선물은 현재 0.4%의 플러스권에서 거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이슈들 확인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지수 종가 집계가 완료됐습니다. 지수 종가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지수는 오늘 1.15%, 장중 대비했을 때는 막판 들어서 상승폭을 살짝 반납한 채 거래를 마칩니다. S&P 500 지수도 마찬가지인데요. 1.83% 오르면서 4,675포인트 선까지 이제는 올라와 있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오늘 가장 강한 탄력을 받아가는데요. 2.7% 상승하면서 오늘 15,600포인트 선 돌파한 채 거래를 마쳐줍니다. 미국장 마감 상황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지난 밤새 미국 시장에서 떠올랐던 여러 가지 이슈들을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프터마켓 시간이고요. 신한금융투자 WM 리서치부 스마트머니 추적팀 최진석 팀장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저희가 총 4가지의 키워드를 준비했죠. 첫 번째 키워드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인플레 파이터. 자, 어떤 내용일까요?
네, 이제 다음 주에 연준이 FOMC를 앞두고 있죠. 근데 내년에 금리를 이제 인상할 것으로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금리 인상은 특히 이 연준이 인플레이션 파이터로 나서는 그런 성격이 짙습니다. 이런 가운데 CNBC에서 연준의 금리 정책이 인플레이션을 해결하지 못할 것이다라고 지적을 해서 관련된 내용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알다시피 이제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라는 그런 스탠스를 오랫동안 좀 유지를 하다가 최근에는 이 같은 문구 아니면 언급을 좀 철회한 바가 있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연준의 정책 접근을 위한 이 기본 모델이 무너졌다고 비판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퀼 인텔리전스라는 기관에서는 연준이 인플레이션의 위아래 방향 모두 다 통제할 수가 없을 것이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무슨 의미냐면은 물론 이제 연준이 임금이라든지 아니면 주택시장 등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에 어떤 우회적인 영향을 줄 수는 있다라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은 지금처럼 정책의 테두리 밖에서 인플레이션이 나타난다면, 예를 들어서 공급망 차질에 의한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아니면 에너지 가격의 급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타난다라고 한다면은 과거와는 달리 금리 정책의 인플레이션 통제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뭐 베트남에서 공장이 안 돌아가서 지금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있는 건데 금리 올린다고 공장이 돌아가는 건 아니니까요.
네.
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뭐 이렇게 그 연준의 정책이 실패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좀 더 빨리 금리를 올렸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는 투자 구루들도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연준에 대한 시장의 시각은 어떨까요?
네, 이 중요한 투자 관련해서 얘기를 하는 그런 인물들 가운데서는 제레미 시겔 와튼스쿨 교수가 잇따라 좀 비판을 하고 있죠.
네.
연준이 일찍 또 금리를 인상을 해서 인플레이션 억제를 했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해서 한 3월 정도에는 금리 인상을 단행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이제 연준의 어떤 정책 실수 때문에 연말에서 그리고 내년 1월 갈 때 미국 증시의 변동성이 높아질 수도 있다, 이렇게 또 경고를 하고 있고요. 이날 같은 경우에도 골드만삭스의 데이비드 솔로몬 CEO가 이 관련해서 조금 이제 경고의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의회와 연준, 그러니까 통화정책과 재정정책 측면 모두 다 이제 팬데믹보다도 시장에 더 영향력이 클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이제 재정과 통화 측면 모두 다 시장에 대한 지원책이 이제 약해지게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비해서 투자자들도 이 투자 계획을 좀 수정을 해야 한다라는 메시지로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언제 연준이 금리를 올리느냐 아니면 내년에 몇 차례 올리느냐 이런 논란이 있는 가운데서 정책 실효에 대한 어떤 의문까지 조금씩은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이번 주 금요일이었나요? 이제 CPI 지표가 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지표를 확인을 하고 또 연준의 다음 주 FOMC 스탠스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좀 완화되면서 시장이 크게 반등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 바로 코앞에 우리가 이렇게 닥친 것이 바로 FOMC 회의잖아요. 이런 것들이 또다시 시장의 어떤 일부의 변동성이 될 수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대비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키워드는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저가매수는 진리라는 키워드인데요. 이 오미크론 사태로 시장이 급락했을 때 사실 용의 심장으로 매수하셨던 분들은 아마 오늘쯤 굉장히 흐뭇하게 웃고 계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가매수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왔다고 하는데 그 내용을 전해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자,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시장이 급격하게 하락했던 이 지난 일주일 동안 저가 매수 물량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 67억 달러나 유입됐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주간 단위로 이 정도 금액이 들어온 거는 지난 2017년 이래 최대라고 합니다. 거의 4년 만에 최대 매수 물량이 들어온 건데요.
기억하시겠지만 미국 증시는 지지난주 미국의 추수감사절 바로 다음 날인 금요일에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주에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지난주는 미국 3대 지수 모두 커다란 변동성을 겪었죠. 하지만 그 와중에 시장으로 엄청난 금액이 순유입됐다는 건데 주식시장만 놓고 보면 최근 1년 내 최대의 금액이 유입이 됐다고 하고요. ETF로만 놓고 보면 9월 중순 이래 최대 순유입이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이렇게 많이 사들였을까? 비단 개인들만의 매수는 아니었었고요. 주된 그 주체는 기관들이었다고 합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헤지펀드, 기관 투자가, 개인 투자자들까지 3대 그룹 모두가 순매수를 해줬는데 그 가운데서도 가장 큰 금액 규모를 차지한 건 단연 기관 투자자였다고 하고요. 물론 이번 하락장에서는 개인들도 상당히 용감해서 개인들의 순유입은 지난 2월 이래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 하락장에서 용감하게 매수하셨던 분들 아마 좀 뿌듯하게 시장을 바라보고 계실 텐데, 자, 저가 매수 전략이 여전히 유효할 것인지에 대해서 월가의 시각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네, 사실 이번에 이 오미크론 변이 때문에 변동성이 심해졌을 때 펀드스트랫의 톰 리, 대표적인 낙관론자죠.
네.
강력하게 이제 저가 매수 해야 한다라고 외쳤었고, 그리고 이제 UBS 같은 기관에서도 최근까지도 이제 내년에 S&P 500 지수 5,000 돌파할 것이다.
네.
그러니까 뭐 시장이 계속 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런 뭐 기관이나 인물들의 말이 결과적으로 좀 맞은 셈이 됐다. 이렇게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이제 일부의 좀 경계론도 여전히 좀 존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골드만삭스에서는 연준의 매파 기조라는 그런 또 이슈가 있고, 그리고 오미크론 확산도 아직까지 뭐 그게 지금 진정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좀 단기적인 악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분석을 제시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당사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집계를 하는 위험 심리 지표가 제로 아래다. 근데 이게 더 하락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위험 회피 현상이 지금부터 조금은 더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이체방크 같은 기관에서도 역시 투자자들도 이제 단기 변동성을 좀 감내를 하고 있다. 단기 변동성은 지속될 것으로 본다라고 코멘트를 했거든요. 지금 이제 오미크론 변이에 관련해서 뭐 백신의 효과와 관련한 데이터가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상황이 완전히 끝난 것도 아니며, 그리고 뭐 물가 지표라든지 다음 주에 FOMC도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변동성은, 그러니까 아직까지 상황이 완전히 진정될 것이라고 보기는 또 힘들다.
그렇죠.
이런 일부의 목소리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다음 주 이 시간쯤이 되면은 이제 FOMC 회의가 개최가 되고 있을 테고요. 자, 이런 것들이 또 시장의 어떤 이벤트로 남아 있으니까 너무 뭐 이렇게 반등했다고 아, 지금부터 본격 반등의 시작인가 이런 거라기보다는 변동성 아직까지는 조금 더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키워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독립선언이라는 좀 짐작하기 힘든 키워드예요. 이건 어떤 내용일까요?
이제 기업들도 어떤 뭐 자회사도 있고 모회사도 있고 사업부도 있고 이런데 가끔은 이제 따로 떼놓는 게 좀 더 이익인 측면이 있거든요.
네네.
그런 좀 예가 나온 것 같아서 관련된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제 인텔이 자율주행 자회사인 모빌아이의 상장 계획을 밝히고 또 인텔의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네.
시장에서도 굉장히 환호를 했다라는 뜻이 되는데 모빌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난 2017년에 인텔이 153억 달러 정도의 인수를 했던 그런 회사입니다. 자율주행 기술과 관련한 회사인데요. 인텔이 이제 현지 시각으로 월요일에 내년 중반에 모빌아이를 미국에서 상장을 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업 가치가 한 500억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지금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요. 팻 겔싱어 인텔 CEO가 이날 CNBC에 나와서 모빌아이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40% 정도 급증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인수는 성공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인텔은 참고로 모빌아이가 이제 상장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대주주 지위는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그 상장건과 관련을 해서 모건 스탠리에서는 이 인텔의 결정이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했는데요.
네.
그러면서 상장이 되면 인텔 입장에서는 모빌아이와 관련한 수혜를 대주주로서 유지를 하는 것과 동시에 자신들의 이제 핵심 사업을 살리기 위한 자본을 또 끌어올 수 있다. 이런 두 가지의 이점을 모건스탠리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인텔 얘기하시는 분들이 월가에서 저도 꽤 눈에 보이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반도체 세계 기업 엔비디아, AMD, 인텔 세 가지를 가치주의 성격과 성장주의 성격으로 나눠보자면 엔비디아와 AMD는 좀 성장주의 성격을 좀 많이 갖고 있고 인텔은 그 중에서 약간은 그래도 좀 가치주의 성격을 갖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지금까지는 성장주였다면 내년부터는 뭐 인텔과 같은 뭐 약간의 가치주 성격을 갖고 있는 그런 종목에 좀 집중하시는 월가의 전문가들 좀 있는 것 같는데, 자, 그렇다면 이제 인텔과 같은 기업들이 내년에 좀 주도주의 역할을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전망은 어떨까요?
네. 네, 일단은 이제 인텔이 오늘 좀 호재가 나왔고 이런 부분들이 반도체주 전반에 좀 이 호재로 좀 작용을 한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서 이날에 이 SOXX 대표적인 반도체 ETF가 5% 정도나 급등을 하면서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뭐 인텔만 놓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반도체주 전반을 봤을 때는 오미크론 변이가 발생하고 시장의 변동성이 높아졌을 때도 낙폭이 굉장히 제한적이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주도주 역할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방어주 역할도 어느 정도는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실제로 이제 반도체주가 미국 증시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좌우한다는 분석도 최근에 나온 바가 있었는데요. MKM 파트너스라는 기관에서 반도체주라든지 아니면 뭐 home builder stock이라고 얘기를 하죠. 건설주가 아니었으면은 오미크론 변이 발생 이후에 시장이 더 빠졌을 것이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또 신고가를 경신하기 위해서는 반도체주의 신고가가 필요하다. 딱 이날의 어떤 분위기가 그렇지 않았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도체주가 잘 갔고 나스닥도 잘 갔고 전체 시장도 잘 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년도에 또 이제 반도체주 가운데서 top pick은 어떻게 지금 기관들이 꼽고 있냐?
네.
시티그룹이 최근에 좀 제시를 했어요. 힌트를 좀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top pick은 순서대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 리서치, 엔비디아, 마벨 테크놀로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이제 정부 지원을 좀 업은 장비 지출 같은 경우에 앞으로 한 2, 3년 정도의 호조세가 계속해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장비주를 좋게 본 것 같고요. 엔비디아는 메타버스의 구조적인 위너라고 또 표현을 했고 마벨, 뭐 통신칩과 관련된 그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 주가가 좀 단기적으로 급등을 좀 했기 때문에 네 번째 순번이다라고 시티그룹에서는 설명을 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또 반도체 관련주에 관심 갖고 계신 분들 많기 때문에 이 내용들 좀 참고하시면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 키워드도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키워드 만나보시면 바로 이겁니다. 애플 사진 보이면서 아직 반영도 안 됐다라는 키워드인데 애플 뭐 사상 최고가 행진 이어가고 있죠. 그런데 아직 몇몇 재료는 이 주가에 반영도 안 됐다는 그런 분석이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애플처럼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애플은 뭐 오미크론에도 상승했고요. 인플레이션 우려에도 상승하고 뭐 공급망 이슈에도 상승하고, 예, 애플은 뭐 자기 혼자 갈 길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그야말로 이제 애플은 안전자산이라는 뭐 투자자들의 인식이 좀 확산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모건 스탠리에서요, 애플이 앞으로 내놓을 것으로 기대되는 뭐 애플 글래스라든지 애플카는 현재 주가에 반영도 안 돼 있다면서 매수 의견과 함께 목표 주가를 기존 164달러에서 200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의 분석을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지난 5년간 애플의 주가는 약 500% 가까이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는 아이폰 덕분이 아니라 애플 워치라든지 아니면 에어팟 이런 이어폰 같은 것들 덕분이라고 했습니다. 플러스 서비스 매출까지 이 주가를 끌어올렸다고 얘기를 했는데, 왜냐하면 5년 전에는 애플 워치도 없었고 에어팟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5년 동안 아이폰 매출은 40%밖에 증가하지 않았는데 주가는 500% 올랐으니까 이건 애플 워치와 에어팟 그리고 서비스 매출 덕분에 애플의 주가가 오른 것이다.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애플 글래스라든지 애플카 같은 신제품이 나올 경우 애플의 성장세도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주가에 좀 반영을 시켜서 목표 주가 200달러까지 높여 잡은 건데, 자, 이런 가운데 대만 언론사인 디지타임즈에서 지난 월요일에 애플이 내년 상반기에 아이폰 생산량을 30% 증대시키기로 했다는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대만은 워낙 애플의 생산기지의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 나오는 보도는 꽤 신뢰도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결론적으로 아이폰도 내년에 좋을 것이고 뭐 나쁘지 않을 것이고 여기에다가 신제품까지 나온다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을 이제 이 의견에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애플에 대한 요즘 들어 월가의 시각이 좀 궁금해요. 저희 방송을 통해서는 애플을 자주 짚지 않았기 때문에 자, 애플에 대해서 어떨까요?
뭐 가만히 놔둬도 잘 가니까 짚지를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이슈가 딱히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같은데 마켓워치에서 집계를 하기로는 평균적으로 비중 확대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목표 주가가 170.16달러, 그러니까 지금 주가와 거의 비슷하죠. 결국은 <clears throat> 최근 한 달간의 애플 주가가 한 9% 정도 올랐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목표 주가를 어느새 이제 catch up한 그런 모습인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valuation의 re-rating, 뭐 목표 주가를 또 상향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어야지 주가도 또 잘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과 관련해서는 의견이 좀 다소는 엇갈리고 있다라고 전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이 모건스탠리 외에도 키뱅크라는 IB에서도 비중 확대 coverage를 새롭게 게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목표 주가로 191달러를 제시를 했어요. 아이폰 유저 기반의 확대뿐만이 아니라 아이폰에 대한 의존도가 낮아지는 점, 그리고 서비스 부문의 성장 등이 호재라고 뭐 거의 공통적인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반면에 이제 또 최근에 앞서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공급 환경의 불확실성을 얘기를 많이 하지만은 사실은 아이폰 13의 수요도 사실 좀 기대 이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요와 관련한 어떤 좀 불분명함이 있을 때는 애플 주식 살 때가 아니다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뭐 긍정론 속에서, 그리고 최근에 주가 흐름도 좋지만은 일부의 경계론도 있다는 점도, 그리고 어떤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지도 좀 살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밤 사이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저희가 네 가지 키워드를 설정을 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신한금융투자 WM리서치부 스마트머니 추적팀 최진석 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